자, 이제 한숨 돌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많이 들어오셨네요. 지금 17분. 네, 지금 시간이 3시 27분. 라디오 같은 느낌으로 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빨랐죠? 예. 좀 이제 쉬어가는 타임에서 오늘 이제 뒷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예, 광고 하나 보고 가시겠습니다. 광고! <laughs> 자, 광고입니다. 자, 오늘 우리 구독자님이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어떤 선물이냐면, 예, 과메기. 이 광고 좀 느낌이 나네요. 예, 구룡포 명품 과메기 세트 10마리 20쪽 15,000원. <laughs> 야, 이거 새로운 이 방법이네요. 예, 홈쇼핑 온 것 같습니다. 예, 광고. 과메기가 선물 주셨어요. 이 구독자님이 이게 먹고 힘내라고 또 직원들하고 같이 나눠 먹으라고 멀리서 이렇게 선물 주셨습니다. 과메기를 저도 먹어본 지 꽤 오래된 것 같아요. 예, 뭐 일식집 가고 뭐 식당 갔을 때나 먹는 건데, 야, 이 과메기, 예, 비린내가 없고, 예, 깔끔한 과메기. 예, 이게 또 맛있게 먹어야 되니까 이게 좀 선전도 좀 하겠습니다. 뭐 날씨가 이렇게 추워지면 과메기의 시즌이 돌아온 거 아니에요? 이 과메기 해가지고, 야, 여기 보니까 이게 좀 초장도 같이 세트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뭐예요 지금 이게? 이게 그 배추죠, 배추. 이 신선한 또 배추. 이 세트로 정말 먹기 좋게 나왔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 과메기 싸 먹을 수 있게끔 이 마늘종하고 요건 김 같아요. 김. 김이고 이렇게 양파는 아니지만 이 마늘, 또 고추랑 이렇게 양념이 돼서 이렇게 왔습니다. 참 이거 이게 지금 말하고 싶은 게 앞으로 이제 이런 시대가 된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뭐 포항에 가면 과메기가 유명하지 않습니까? 네. 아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노라님. 네. 가수 지망생님. <laughs> 오늘 뭐 모범생 3인방 오셔가지고 이 과메기 지금 같이 먹으면 좋겠네요. 이거. 여기 왔는데 시대가 지금 이렇게 돼버렸네요. 이 과메기를 우리가 포항 가서만 먹을 수 있는 시대가 아니죠. 예. 광주에 있는데 이 과메기를 먹어요. 이거 만들어서 현지에서 그대로 조달해서 정말 먹기 좋게 다 가져오신 것 같아요. 한 방에 다 먹을 수가 있어. 여기서 그냥 싸서 터서 먹으면 됩니다. 예. 원래 한 6만 원 정도 한다고 하는데 지금 뭐 세일 기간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뒷광고입니다. 뒷광고. <laughs> 네, 앞광고, 뒷광고. 야, 이거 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이 비린내도 없고 깔끔한 과메기. 뭐 전화하고 인터넷 택배로 하면 그런 시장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사장님, 고맙습니다. 이거 직원들하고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정경화님, 감사합니다. 요거 다 해가지고 15,000원이에요. 그러니까 집에서 뭐 시켜 먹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초고추장 찍어서 먹으면 쫄깃쫄깃 맛있을 것 같아요. 과메기, 또 겨울철 이때만 좀 먹을 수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참 세상이 참 좋아졌습니다. 이게 포항에 있는 과메기를 오늘 저녁에는 맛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수량이 지금 얼마 없습니까? 예, 도려 나가신 지금 수량이 얼마 없어요. 품절되기 전에 빨리 주문하세요. 임박한 것 같아요. 지금 벌써 주문이 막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 사면 지금 과메기 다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포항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예. 야, 이거 안 먹어봐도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와서 팍 찍어 먹으면 확 그냥, 예. 예, 아무튼 좋습니다. 예, 요즘은 이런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과메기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렸고요. 자, 다음 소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광고 넘어가고요. 자, 지금 현실화 되고 있어요. 지역 경제계에 이 찬바람이 좀 불기 시작한 게 또 현실화 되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 기아차 노조가 이 파업을 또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예, 지금 광주 상공회의소나 지역 경제단체들에서는 9년 연속 이 지역 경제에 부담이 된다 그러면서 이 파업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이제 이야기들, 목소리들 내고 있는데요. 이 분위기가 이 파업으로 갈 것 같아요. 지금 이 난리 되는 상황인데 꼭 정말 이렇게 전에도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타이밍이 지금 이때가 아닌데 지금 협력업체들은 이 막대한 이 손실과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이 생산 차질이 현실화되고 있고 납기 지연, 신뢰 추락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아자동차 노조가 이 부분쟁의 대책위원회를 통해 가지고 지난 오늘 이제 24일부터 나흘간 파업을 결정. 지금 아침 회의를 통해서 잠시 유보가 됐다고 하는데 지금 분위기로 봤을 때는 부분 파업할 것 같아요. 민노총에서 파업을 하기로 결정을 내렸으니까요. 이 지역 경제계의 눈총을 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광주 수도권, 이 대한민국 전역에서 이 코로나로 인한 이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조치가 시행이 됐습니다. 이 소상공인, 이 자영업, 이 대한민국의 실물 경제가 또다시 벼랑 끝으로 내몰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대기업 노조들 파업한다니까 공감을 얻을 수 있어요? 여러분 한번 여쭤볼게요. 지금 여러분들 많은 분들 계시는데 이거 뭐 공감할 수 있습니까? 파업하는데 이 대기업 노조 연봉 뭐 1억 수천만 원 받는 이런 대기업 노조에서 조금 더 기본급 더 줘. 작년에 영업이익 뭐 많이 냈으니까 30% 더 내놔 라고 하면 그런 부분들 공감될 수 있을까요? 지금 전체적으로 대한민국 경제 구성원 공동체들 너무 많이 힘들고 어렵잖아요. 자영업 사장님들 주변에 돌아보세요. 폐업 많이 나오고 있고 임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현장에서는 지금 뭐 오늘 내일 하면서 직원들 월급 주지도 못하고 일자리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과연 이 타임에서 꼭 그거 해야 되겠냐. 자, 그 이야기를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코로나 같은 경우는 지금 글로벌 자동차 산업이 전반적으로 위축된 상황에서 이 노조의 파업으로 인해서 피해는 협력업체를 넘어서 지역 경제에도 큰 부담이 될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서 지역 경제계에서도 이 파업 초래 파업 철회 요구를 잇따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광주 상공회의소입니다. 예, 최근에 성명서를 내고 기아자동차 노조에 즉각적인 파업 철회를 촉구를 했습니다. 자, 상의는 성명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예, 기아자동차는 이 코로나 여파로 올해 상반기 자동차 판매가 이 전년 대비했을 때 15.4%, 자동차 판매가 안 됐다는 겁니다. 코로나로 막혀버렸으니까 15.4% 막혔죠. 영업이익은 절반 가까이 줄었습니다. 이 경영상의 어려움을 많이 겪어왔다. 협력업체가 더 큰 문제인데 이 판매 부진과 생산 라인 중단으로 이 부도 위기에 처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역 경제 한 축을 이끄는 기아 자동차가 위기 극복에 앞장서는 노사 간 갈등으로 이 9년 연속 이 파업이라는 극단적인 결과를 내놓아서 이 지역 경제에 큰 이 부담을 주고 있다. 자, 파업을 강행할 경우에는 기아차 광주 공장에서만 이 4천여 대의 자동차 생산 차질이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기아차 파업, 경영 실적 악화뿐만 아니라 가뜩이나 어려운 이 지역 경제에도 큰 부담이 될 전망입니다. 기아자동차 협력업체만 이렇게 보면 한 250개, 2차, 3차 벤더까지 합치면 한 300에서 400개 정도 이 업체가 있는데요. 이 코로나 재확산은 이 대기업은 버틸 수가 있습니다. 항상 강조하고 있지만 지금 현장에 있는 중소기업은 버티기 힘들어요. 지금 뭐 대출 받아서 지금 뭐 연명하는 수준이고 한 달 돌려서 가고 있는데 이렇게 멈춰서 버리면 현장은 다 죽어나가는 그런 이 소식까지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하남산단에서 고깃집 운영한 사장님 이야기 오늘 전화 통해서 취재를 좀 해봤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동차 부품 회사가 밀집한 산업단지 상권은 이 제조업 경기에 따라서 매출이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삼성전자 광주 공장이 베트남으로 생산 라인을 이전하면서 매출이 줄기 시작했는데요. 지금은 폐업을 고민할 정도로 상황이 악화되고 있다라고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오늘 제가 이 현장에서 전화를 해서 이 상황을 들었던 내용이고요. 이 서촌산단에서 기아차 물류를 담당하는 대표님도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코로나로 이 자동차 업계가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기아자동차가 이 파업에 들어가면 연말 생산 차질은 불가피하게 됩니다. 매출 손실 그리고 납기 미준수에 따른 고객 불만, 대외 신인도 하락이 지속적으로 발생한다면 줄도산도 우려됩니다. 라고 이렇게 어려움을 토로를 했습니다. 자, 모두가 힘든 상황에서 이 노조가 파업을 강행하는 것은 협력업체에 막대한 이 손실과 고통을 주는 그런 처사입니다. 당장 노조는 파업을 철회하고 협력업체와 지역경제에 큰 부담을 주는 행위를 당장 중단하라, 중단하라. 예, 강력하게 외치고 싶습니다. 근데 이게 안 될 것 같아요. 왜냐고요? 지금 민주노총이 예정대로 내일에 총파업하기로 했습니다. 민노총, 진짜 이 사람들 왜 그래요? 지금 코로나에 다 뭉쳐가서 이렇게 뭐 난리치고 지금 집회해가지고 이 상황에서 자기들은 괜찮은 거야 이게? 예? 지금 코로나에서 난리잖아요. 사회적 거리두기 하고 자영업 사장님들만 다 피보고 있고 벼랑 끝으로 몰고 가고 있는데 대기업은 지금 사실 먹고 살만 하시잖아요. 근데 꼭 이 타임에 이렇게 하셔야 돼요. 예.
이 서울서 지금 민주당 사무실 등에서 이 10인 미만의 산발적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집회 자제 요청을 했는데요. 민주노총 왜 희생양을 삼냐? 왜 우리만 그래? 민노총 우리 건들지 마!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속이 좀 터져 나오는데요. 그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주노총이 신종 코로나 확산 우려와 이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격상에도 예정대로 25일 총파업을 강행하기로 했습니다. 자, 민주노총은 24일 서울 중구 민주노총 교육장에서 기자회견을 열었는데요. 자, 내일 노동법 개악 저지, 전태일 3법 쟁취를 위한 총파업 총력투쟁을 전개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민주노총 총파업 올해 들어 처음인데요. 자, 민노총은 지난해 3월과 7월 총파업을 했습니다. 틈만 나면은 총파업을 했었죠. 민주노총은 총파업 당일 전국 곳곳에서 노조 간부와 파업 참가자를 중심으로 집회를 열 계획입니다. 지금 2단계가 됐죠. 근데 집회를 한다고 그래 또 이게. 아, 왜 그러는 거예요 진짜. 예. 그거 해서 조금 되면은 했다가 다 그 피 보는 거는 우리 사장님들만 피 보고 있고 자영업 서민들만 피 보고 있는데 이게 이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다. 자, 서울 집회는 당초 여의도 국회 앞에서 개최할 계획이었습니다. 자, 10인 이상 집회를 전면 금지한 서울시 방역수칙을 따라 볼까요? 시내 곳곳에 이 더불어민주당 지역구 사무실 앞에서 10인 미만 규모의 집회를 이 산발적으로 열기도 했다고 합니다. 민주당, 민노총. 아, 뭔가 좀, 좀 그 이상한데 흐름이. 자, 민주노총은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코로나 재확산과 관련해서는 강화된 방역 지침을 존중하고 이를 준수하면서 투쟁에 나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김재하 민노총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정부가 코로나 방역을 이유로 총파업 자제를 요청한 데 대해서 정부와 국회는 방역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민주노총을 희생양 삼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 나는 이게 주어와 동사가 바뀐 것 같아요. 이 정부와 국회는 방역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자영업 사장님들을 희생양 삼으려 하는 걸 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 이게 좀 바뀐 거 아닌가 싶습니다. 가장 지금 약자고 힘든 상황이 지금 우리 경제 밑바닥에서 하고 계신 550만 이 자영업 사장님들 같은데 이게 막 이렇게 좀 주객이 좀 전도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강하게 줄 수가 없습니다. 민주노총의 이번 총파업은 이 정부가 국회에 제출한 이 노조법 개정안의 통과를 저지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합니다. 노동법 보면 좀 복잡한 게 많은데요. 국제노동기구 핵심 협약 비준을 위한 것입니다. 이런 게 뭐 결론을 하자면 뭐죠? 노동법칙, 노동인권을 강화해 달라라고 하는데 이게 갈수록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이게 시간이 이미 이렇게 돼버렸어요. 지금 노동의 권리들이 너무 강화됐어요. 친노동 정책들이 너무 강화됐어요. 뭐 최저임금 30%가 불과 2, 3년 사이 급속하게 올랐고 주휴 수당을 비롯해서 주 52시간 근무, 이게 어느 정도 이렇게 균형을 맞춰서 자전거도 우리가 가려면은 이렇게 앞 뒷발 이렇게 균형을 맞춰서 가야 되잖아요. 근데 한쪽만 너무 막 계속 이렇게 밟아가니까 결국에는 이제 이 사장님들이 기업을 하기 싫어버리는, 예, 뭐 나가버려 국내에서 최저 하기 안 나 하기 싫어. 뭐 계속 나한테만 나만 왜 그래요 진짜. 나만 왜 나만 미워해? 결국은 떠나버린다니까요. 삼성전자가 이미 떠났어 광주는. 네, 지금 한 7년 전부터 시작해서 베트남하고 멕시코로 생산라인 이전했어요. 조금 조금씩 빼다가 확 빠져나가니까 지금 일자리가 막 줄어들고 중소기업들이 먹고 살 길이 없어졌어요. 자영인이 자영업 안 될 수밖에 없죠. 산업단지 자영업 시장 생태계가 붕괴됩니다. 그러니까 기업이 중요한 거예요. 말로만 기업을 뭐 살린다 뭐 할 게 아니라 이런 부분에서 현장감이 있는 목소리를 반영하는 그런데 귀를 기울여야 된다. 기울여야 된다. 자, 미소님, 난노라님, 예, 몇 안 되는 진정성 있는 방송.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갑자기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눈물이 날라와요, 난노라님. 예, 최고. 예, 고맙습니다. 자, 우리 정경화님, 예, 서인주 사장님은 방송과 잘 어울리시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예, 저희 가족입니다. 우리 가족 같은데요? <laughs> 그죠? 네. 예, 저희 오늘 이 방송을 위해서 저희 가족과 예, 뭐 친구들, 지인들 싹 풀었습니다. 예, 정말 좀 달아줘 이렇게 했더니 오늘 좋은 말씀을 이렇게 많이 해주십니다. 자, 에이세드님도 이 반갑습니다. 네. 어우, 우리 아사드 이 브이로그 코리아, 우리 우즈베키스탄이죠. 우즈벡. 예, 우즈베키스탄에 계신 우리 그 크리에이터 예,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 우즈베키스탄으로 인사말 한번 하고 예, 시작할까요? 자, 하나, 둘, 셋. 아무도 안 하네. 네. 자, 좋습니다. 뭐 민주노총 이야기 이 정도에서 좀 정리를 할게요. 지금 좀 때가 아닌 것 같아. 민노총. 아유, 시간이 지금 한 50분 예, 지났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네 가지 이 소식을 좀 간추려 봤습니다. 자, 저는 이제 아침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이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들, 경제 이슈들, 이 자영업, 또 아이템, 이제 뭐 돈을 버는 방법들, 이젠 돈을 벌어야 되니까 이 돈 버는 공부들을 열심히 또 연구를 해가지고 거기서 좋은 내용들은 이렇게 공부하겠습니다. 계속 공부해서 잘 보이나 모르겠네요. 안 보이죠? 공부 많이 했는데 오늘 제대로 전달이 좀 안 된 것 같아요. 예. 이 소식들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같이 좀 좋은 거는 같이 나눈 게 의미가 있죠. 예, 이것도 정말 좋은 건데, 예, 뒷광고. 네. <laughs> 오늘 이렇게 선물 보내주신 건데, 예, 과메기 지금 몇 개 안 남았어. 2개밖에 안 남았다고 합니다. 지금. 요거, 예, 전국 택배가 가능하다. 예, 비린내가 없고 깔끔한 과메기. 네, 요거, 예. 요 끝나면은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재밌네요. 나도 처음이에요. 지금 영상에 이거 말하는데 과메기 이런 게 팍 나왔어요. 네. 뒷광고입니다. 네. 이 사장님 어려분들 잘 돼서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과메기 사장님 힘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제 과메기 먹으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자, 생존 창업 라이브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예, 오늘 이 방송은 네 가지 주제는 좀 쪼개가지고 다시 이렇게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번개 라이브 시간에 참석해 주신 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남은 오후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